음, 졸리면 자라고 했는데 안 자러 갔네. 졸려서 자러 간 사람들은 놓치는 거였는데 사실 뭐 놓칠 것도 없지. 바로 켰으니까. 졸려서 안 잤지는 뭐야. 앞뒤가 안 맞는데? 음, 자야지. 그치, 열두 시 반인데 자긴 해야지. 내가 예전에 인스타 라이브에서 얘기한 적 있는데 그 잘 수 있을 때 자는 게 좋은 거예요 하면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 또 언제 갑자기 잠을 못 자게 될지 몰라. 뭐 인생은 한치 앞을 모르기 때문에. 예. 어우, 잠들 것 같으면 얼른 자. 자, 졸리면 자야지. 어쩔 수 없지. 어차피 그래도 이거 보이스 라이브 모르겠는데 이거는 끝나고도 그 남지 않나? 잘 모르겠는데 나 내가 버블 걸 내가 돌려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남지 않나? 스물네 시간? 그래, 스물네 시간이면 충분하지 뭐. 다시 볼 의향이 있으면. 아, 유튜브에 올려주신 분들도 있구나. 아, 그래, 유튜브가 제격이겠다. 영상 올리는 딱 이제 플랫폼이니까. 그치, 사실 뭐 라이브는 라이브로 보는 게 최고긴 하지. 음.
아, 그, 그 뭐지? 그 베트남에서 한빈 형이랑 형섭이 형이랑 어 이제 유닛 라이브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약간 티엠아이로 얘기했던 게 있어. 그때 키링을 새로 산 건데 그 키보드 키링, 어떻게 보면 키캡 키링 샀는데 아, 생각보다 좋아. 소리를 한번 들려줄게. 에이에스엠알. 잘 들리나? 어, 잘 들려서 다행이네. 음. 난 또 이렇게 소리가 너무 커서 폭력적으로 들릴까봐 걱정했는데 어, 다행이네. 어휴, 다들 이 소리 들으니까 별로 반갑진 않나 보네. <laughs> 뭐 내일이 금요일. 그래도 내일만 출근하면은 주말에 쉴 수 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네. 뭐 주말에 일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파이팅! 테러도 일을 하니까. 음. 근데 뭐 주말이라고 주말 다 쉬는 사람이 요즘에 많지 않으니까 사실. 음. 태래야 내일 그냥 콘서트 하자 어때? 아, 안 돼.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된 것도 있고 아직이야. 근데 벌써 이제 코앞으로 왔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 시간이 느렸는데 코앞으로 다가오니까 너무 빠르게 느껴져. 뭐 개인적으로 난 한 일주일만 더 있다가 하면 좋겠어. <laughs> 뭐랄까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 어. 그냥 오늘은 너무 이르고 <laughs> 약간 뭐 안 반가워할 것 같은데 아, 나는 개인적으로 일주일 더 있으면 좋겠어. <laughs> 뭐 이렇게 얘기해도 뭐 달라진 건 없긴 하지만 그냥 음.
그리고 뭐 티엠아이가 있는데 이건 진짜 엄청난 티엠아이야. 이제 휴대폰 뭐지? 이제 휴대폰 요금 약정 끝나서 다시 해야 돼 이제. 그게 내일부로 약정이 끝나. 그래서 이제 이제 전화해서 연기해야지. 어. 아, 나는 뭐랄까 핸드폰 잘 안 바꿔. 약간 되게 뭐랄까 약간 핸드폰이 버벅거림 바꾼 편. 근데 뭐 다들 버벅거리긴 하지만 어느 정도의 버벅거림이냐. 예전에 내가 이 아이폰 쓰기 전에는 갤럭시 폰 썼었는데 그 폰이 어, 어떻게 됐냐면 그 네이버 들어갔을 때 그 네이버가 안 들어가졌어. 네이버 들어가서 네이버 들어가면은 한 네이버 들어가서 검색창에다 그 검색을 하려면은 한 거의 일 분 가까이 걸렸던 것 같아. 그 정도를 기다려야지 네이버가 됐었어. 아니면은 아예 안 될 때도 있었어. 아예 네이버가. 그래서 그것도 그랬고 핸드폰도 버벅거리고 근데 뭐 가끔 터치가 좀 가끔 안 먹을 때도 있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휴대폰 바꿨어. 음. 그치. 근데 지금은 뭐 핸드폰 그때 그때 이후로 바꿔서 이제는 아이폰이지. 그치. 그 폰이었으면 지금 버블 라이브도 못하지. 어, 그치. 나 예전에 어렸을 때 그런 적이 있는데 핸드폰 이제 어렸을 때 초등학생 때, 초등학생 아니야, 중학생 때였다. 중학생 때 휴대폰 게임을 하고 있었어. 스마트폰 게임. 근데 게임을 너무 오래 많이 오랫동안 해서 휴대폰이 이제 뜨거워진 거야. 어떻게 보면 발열이지. 근데 너무 뜨거워서 아, 이대로면 고장 나겠다 싶은 거야. 그래서 휴대폰을 어떻게 식히지? 했어. 근데 그때 여름이었어. 그때 한 뭐 칠, 팔월 때쯤이어서 좀 더웠지. 그래서 뭐 밖에 나 밖에 놔둬봤자 소용도 없고 해서 그래서 휴대폰을 끄고 저기 냉동고에 넣었어. 냉장고에 낭, 냉장고에 있는 냉동고에 넣어놨어. 넣고 문 닫았어.
닫고 한 일 분 있다 열어봤어. 근데 아직도, 아직도 뜨끈뜨끈한 거야. 그래서 아, 그래서 한, 한 삼 분? 사 분 있다가 꺼냈어. 어, 그때 만져보니까 어, 이제 좀 미지근하더라고. 그래서 어, 괜찮아졌다 해서 이제 다시 휴대폰 켜고 바로 게임하진 않았고 그냥 휴대폰 켜고 그랬던 것 같아. 근데, 하, 근데 그렇게 한 게 한두 번이 아닌데 한 번도 고장난 적이 없어. 다행히. 근데 뭐 갤럭시는 튼튼해서 그렇게 해도 고장이 잘 안 나더라. 예전에 한창 이제 뭐 갤럭시 막 방수폰 나왔을 때 이제 핸드폰에 이제 뭐지 초등학생 때야, 나 중학생, 아 중학생 때지. 중학생 때 뭐 체육대회 때 뭘 하다가 무슨 뭐 양념인가 묻었어 휴대폰에. 그래서 이제 아 너무 더러워지고 하니까 이제 중학생 때 가면은 이제 약간 체육대회 대회니까 이제 운동장에 있잖아. 운동장 근처에는 그 뭐라 해야지, 식수대? 식수대, 식수대는 아니고 약간 손 씻는 데가 있는데 거기 가서 그냥 그 물로 물 틀어놓고 그 핸드폰 씻었어. 슥슥슥슥 씻었어. 근데 막 엄청 막 무식하게 씻은 건 아니고 그래도 이제 구멍에는 물이 안 들어가게 요령껏 씻었지. 씻고 물기 털고 이제 옷으로 물 닦고 휴대폰 케이스, 케이스 끼고 내가 그러고 다녔어. 내가 그, 그, 그렇게 한 이유가 뭐냐면은 그때 한창 막 방수 잘 된다 약간 막 그걸로 되게 뭐라 해야지, 홍보를 할 때였어. 음 맞아, 갤럭시는 그래도 돼. 어, 물에 씻어도 돼. 막 그냥 물에 진짜 장, 그냥 담그기만 않으면 되지. 약간 흐르는 물에 많이 닦았어. 근데 뭐 아, 아이폰으로 바꾸고 나서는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지. 사실 이거, 이거 추억들도 진짜 오랜만이다. 그동안 잊고 살고 있었던 건데. 그리고 휴대폰을 한번 갖고 싶었던 적이 한 번 있어. 그게 뭐였냐면은 휴대폰 잠금을 지문으로 열 때, 그 지문으로 연다는 그 나왔을 때, 와, 휴대폰을 이제 지문 인식으로 연다고?
이거 진짜 대박인데? 싶었지 이제. 갤럭시 갤럭시. 왜냐하면은 약간 뭐야 지문 인식 그런 그때는 별로 이제 그게 그 기술이 별로 이제 보편화가 안 돼 있었어. 그러다 보니까 되게 신문물처럼 느껴지는 거야. 어, 느껴져서 아 이거 진짜 갖고 싶다. 약간 되게 미래지향적으로 느껴져서 갖고 싶다 갖고 싶다 생각을 했지. 근데 때마침 그때 어떻게 또 주기가 맞게 휴대폰이 고장나서 한 일 년 뒤에 그 지문 인식이 되는 휴대폰을 아버지랑 사러 가고 이제 돌아오면서 이제 조수석에 타 탔었는데 아버지가 이제 운전석에서 운전하시고 이제 고속도로 타면서 돌아오는 길에 되게 행복해했던 기억이 있어. 그때 밤이었는데 아 그때 너무 행복한 밤이었지. 그 다음에 얼굴 인식은 별로 관심이 없었어. 뭐랄까 지문 인식이 뭐랄까 되게 그냥 영화에서만 보던 그냥 좀 되게 미래지향적인 그런 기술로 다가왔어. 그래서 그 뒤로는 사실 어, 뭐 얼굴 인식도 얼굴 인식도 신기하다 싶었는데 그 지문 인식만큼의 충격은 없었다. 음. 그래 버튼 없어진 게 조금 신기했어. 음. 오늘 왜 이렇게 귀엽냐고? 하긴 뭐 이런 추억 얘기하면은 귀여워지나? 음. 음. 그치. 그치. 세상 참 많이 발전했지. 이게 십 년도 안 된 채 이만큼 바뀌었으니까. 내가 많이 얘기하는 게 너무 귀여워. 아 그래. 좀 말을 줄여야 되나? 좀 멋있어지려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막 내가 라디오 하는데 막 계속 쫑알쫑알 얘기하면은 다들 이제 막 라디오처럼 안 느껴지고 막 그냥 귀여워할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안 돼. 또 라디오에도 그 특유의 분위기랑 안 맞는데. 밤에 하면 잠 다 깨겠다. 잠 다 깨. 막 라디오 틀어버려. 아 여기 못 듣겠다. 주면서 주파수 틀어버려 그냥. 아 지금 숙소에 숙소.
음, 톤이 높지 않아. 아, 근데 뭐, 뭐 연습생 때부터 알 수 없죠, 저를. 예. 그때랑 비교해서는 되게 말할 때 기본적인 톤이 좀 올라간 편이에요. 전에는 되게 지금보다 낮았어요. 근데 또 이제 그 톤을 올리게 된, 된 계기가 뭐냐면은 그 회사 본부장님이 있었는데 그 제가 너무 저음이다 보니까 좀 멀리서 얘기하면 좀 잘 안 들린다, 이러한 단점 때문에 그래서 그때 당시에 너무 올리고 싶지 않았어요. 그런데 사실 뭐 멀리서 얘기할 때 안 들리는 것도 좀 불편하다 보니까 그냥 그래 뭐 이제 나보다 인생 더 많이 사신 본부장님의 말씀을 따라야지 해서 따라, 따랐어요. 그래서 지금 이 듣고 있는 우리 아이분들이 지금 듣고 있는 목소리가 어, 예전보다는 어, 한 단계 올라간 톤이다. 사실 지금 와서 톤 내려서 얘기해달라 하면은 뭐 할 수는 있겠, 있겠지만 아, 제가 좀 뭐라 해야지? 좀 불편할 것 같아. 응, 불편할 것 같아. 내가 좀 뭔가 내가 어색할 것 같아. 음. 그래서 지금 아무튼 뭐 이제 높아진 톤이고, 그래서 이제 내가 올리기 전에 이제 올리기 전에 그 낮았던 톤이 지금 친동생이 말하는 톤, 뭐 사실 들을 기회는 없겠지만 어, 지금 친동생이 평소에 말하는 톤이 내가 예전에 말했던 톤이다. 뭐 들을 순 없겠지만 그렇다. 가족들 톤이 다 똑같아. 어, 어머니 빼고는 똑같지. 음. 어, 아버지가 진짜 꿀보이스. 음. 그래서 예전에 이런 얘기 있었어. 그때 중학생 때, 중학생 때 한창 이제 친구들이 이제 변성기 오고 그럴 때 타이밍이었는데, 한 열다섯 살쯤에 이제 변성기가 왔는데, 뭐 지금, 지금 목소리지. 음, 지금 목소리지. 변성기 와서 한층 더 낮아진 목소리로. 그래서 이제 친구가, 친구한테 전화가 와서 전화를 받았어. 어, 여보세요? 해서 뭐뭐 얘기하고 있었는데, 근데 그 내 친구가 그 이제 옆에 있던 친구한테 뭐라 해야지? 그 친, 친구랑 이제 전화하고 있었는데, 그때 마침 그 친구, 내 친구 옆에 이제 친구가 있었던 거야. 근데 그 친구가 나랑 이제 전화하는 목소리를 들은 거야. 그러더니, 그러더니 아니 누구랑 전화하는 거야? 누구랑 전화하는데 이렇게 목소리가 어른 같아. 해서 어쩌다 보니까 내 친구의 친구랑 전화를 하게 된 거지. 나는 근데 사실 모르는 사이야. 그래서 전화를 했지. 그때 여보세요? 했더니 어 여보세요? 아 누구누구 친구야? 했더니 어 맞아 하면서 와 너 목소리가 왜 이렇게 좋아? 왜 좋은 거야? 그러니까 어, 어 몰라 왜지? 그러니까 너 따로 연습하는 거야? 어? 따로 연습하고 그러는 거야? 했더니 아니 뭐 따로 연습하지 않는데 그랬지. 그러면 뭐야? 그럼 일부러 지금 막 멋져 보이려고 그냥 목소리 내려서 말하는 거야? 어, 아니 막 그런 건 아니야 얘기했지. 근데 또 이제 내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냥 내가 평소대로 얘기하면 되는데 아, 갑자기 그 또 내 목소리 톤이 막 시, 신경이 쓰이는 거야. 그래서 아, 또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일부러 내가 막 높여서 얘기해야 되나? 아니면 더 멋있어 보이게 더 낮게 말해야 되나? 막 이런 고민을 했지. 어리, 어린 나이, 어린 나이니까 고민을 하고, 그래서 결국은 그냥 이제 고민 끝에 그냥 내 평소대로 말을 했지. 그래서 어 진짜 너 부럽다 이러길래 어 고마워. 다음번에 만나면은 너처럼 목소리 멋있어지는 법 알려줘. 그래서 어, 어 그래 하고 이제 그 친구랑은 전화를 마무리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 어. 문제 무슨 말인지 알지? 갑자기 막 이렇게 칭찬을 하면은 갑자기 이게 막 신경 쓰인단 말이야, 막. 어? 갑자기 신경 쓰여. 어, 내가 더 이렇게, 어, 이게 어떻게 되지? 이러면서 막 갑자기 그냥 뭐 그냥 말하면 될 것을 막 갑자기 어, 멋있, 멋있다고 해야 되니까 더 멋있게 해야 되나? 어, 예쁘다고 했으니까 더 예쁘게 해야 되나? 약간 공감하는 분들은 공감할 거예요. 예. 살다 보면은 그런 일이 한 번쯤은 꼭 한 번씩 와. 어.
지금 그 말에서 숨 쉬는 거 신경 쓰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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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지금 숨 쉬는 소리 하나도 안 들려. 아, 목소리 멋있다고 맨날 해야지. 아, 이제는 어 익숙해졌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그때는 어릴 때고, 아, 지금은 이제 거의 뭐 거의 십 년이 지났죠. 거의, 거의 십 년? 지금은 뭐 통하지 않지. 음. 눈 깜빡이는 거 신경 쓰임. 그치. 아이고, 오늘도 이제 티엠아이를 많이 얘기했다. 음. 그리고 오늘 그 유튜브 영상이 떴더라고. 뭐였지? 뭐 기니, 기니 할 말이 있어용이었나? 그 영상이 올라갔는데 기니피그는 왜 있는 거야? 아무튼 그 영상이 그렇게 올라갈 줄 몰랐어. 그냥 녹음실 비하인드 느낌으로 그냥 뭐라 해야지? 녹음하는 거 대기하면서 그냥 이야기 보따리 그냥 얘기한 거였는데 그렇게 나갔더라고. 그래서 나, 그래서 깜짝 놀랐어. 응. 뭐 내가 뭐 항상 얘기하는 뭐 그런 티엠아이도 있고 하니까 뭐 안 본 사람들은 한 번씩 보고 와. 뭐 그냥 내가 한 번 봤는데 그냥 뭐랄까 어떻게 보면은 잔소리 듣는 것처럼 들릴 수 있고, 어떻게 보면 그냥 앞에서 편하게 얘기하는 것처럼 들릴 수 있고, 여러 가지 티엠아이도 있으니까 어, 궁금한 사람들은 한 번씩 보면 좋고. 음. 아침에 꿀물로 먹어도 돼. 아, 상관없어. 그냥 먹으면 되지. 그냥 꿀물, 꿀, 꿀만 먹으면 돼. 음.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물 한 컵이 좋은데 또 그 이유가 또 한 가지가 있어. 이제 물을 또 그만큼 마시면은 잠이 깨. 어. 또 아침에는 또 잠에서 벗어나는 게 힘들잖아. 음. 집에 꿀이 없겠지. 응? 뭐 집에서 꿀 만드는 게 아니면 집에 꿀이 없겠지. 마트 가서 사야지. 당연한 걸 얘기해. 가서 사. 진짜. 아이, 당연한 거를 얘기하는 거네. 응?
그래. 벌써 한 시다. 이제 가을 같다, 이제. 응. 이제 한 시니까 이제 가야지. 모두, 모두들 내일이 있잖아. 응. 뭐 쉬는 사람도 있겠지만, 음. 난 내일을 위해 어, 자고 좀 쉬어야 돼. 음. 오늘도 고생했고, 잘 자. 내일은 없어? 그래? 난 내일이 있어. 이만. 잘했어. 바이바이. 나 간다. 안녕.